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늘 소심한 인사로 시작을 하는 무쇼입니다.
아, 네. 이거 뭐 이렇게 막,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예. <laughs> 오늘 그래도 컨텐츠가 조금 밝아요.
아, 오늘요.
네, 굉장히 밝아요.
뭐가 있냐면, 여성 선수들의 뭐 안 좋은 소식도 있지만, 어쨌든 여성 선수를 다루다 보니까, 요번 소식은 좋아할 분들도 계시고, 갸우뚱할 분들도 계신.
하지만 흥미로울 거는 분명합니다.
네.
<laughs> 송가연 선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복귀설이 불거지고 있거든요.
네. 송가연 선수가, 또 인스타그램이에요. 인스타그램이 이게, 인스타그램에
거의 개인 언론급이죠.
6일 전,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연초의 첫날이죠.
네, 얼마 안 됐습니다.
네. 1월 1일 날 함서희 선수는 폭로를 했고, 송가연 선수는 2020년을 너무 기다렸다. 왜냐? 2020년에 나는 복귀할 수 있다.
I'll be back.
네. 그런 게시물을 올렸어요. 송가연 선수가 왜 주목해서 보냐면 딴 거 없어요. 저는 아직도 이 2014년 12월에 마지막 경기를 하고 5년간의 공백이 있는데도 송가연 이 세 글자의 이름보다 파괴력 있는 여자 선수를 못 봤어요.
아직 안 나오고 있죠.
네. 근데 아직 안 나왔는데 앞으로 나올 거냐? 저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함서희 선수가 경기력으로는 지금 세계 정점을 찍었잖아요. 네.
이제 양 국가에서 챔피언을 하고 있는 세계 랭킹 1위.
그렇죠. 함서희가 지금은 최고의 절정의 기량으로 이제 아톰급에서의 절대 강자가 됐다고 하면은 경기력적인 측면을 제외한 대중적인 인기를 끌 수 있는 어떤 스타 아이콘으로 봤을 때, 예, 송가연을 넘을 수 있는 사람은 송가인밖에 없다.
상품성. 그러면 송가연이라는 선수를 그렇게까지 상품성을 쳐주시는 요소들을 딱 세 가지로 키워드로 뽑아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당연하죠.
세 가지로 딱.
세 가지만 하면 돼요.
네.
첫 번째, 외모. 이 외모에 많이 <laughs> 걸려 있습니다. 대중들은. 그러니까 송가연 선수가 격투가로서 주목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탁월한 외모. 그러니까 대중이 봤을 때는 좀 더 예쁘고 그런, 예.
눈이 가는. 네.
근데 송가연 선수가 이 외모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조금 조심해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운동한 여자의 어떤 건강미가 있고, 예, 건전하죠.
건강미 좋은 표현입니다. 건강미. 네, 건강미.
건강미가 있고, 그리고 저는 송가연 선수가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는 옷을 잘 입어요.
예, 패션 감각이 있습니다.
패션 감각이 뛰어나요.
예. 아디다스 모델 같은.
네.
예.
그리고 이 친구의 성장 가능성 두 번째. 네, 이거 제 개인적인 주관이에요.
성장 가능성이죠. 예, 예, 네.
뭐냐면 송가연 선수가 MMA 경기를 두 경기밖에 안 했어요. 겨우 네, 데뷔전을 하면서 main eventer로 나섰을 때 좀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았죠.
로드 FC에서 한 거죠.
어찌됐든 메인 카드로 나왔고 그때 이겼고, 근데 두 번째 경기 때 사토미라는 일본 여자 선수한테 질 때 기량의 한계를 봤죠.
그때 욕 진짜 많이 먹었죠.
좀 송가연 선수가 킥복싱을 좀 베이스로 하고 있고 그라운드의 준비가 너무 많이 안 돼 있다 해가지고 좀 아쉬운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저는 좀 달리 봤거든요.
예. 음. 어떻게 보셨나요?
송가연 선수의 이 타격 능력만 해도 뛰어나다, 잘한다, 굉장히 감각이 있었어요.
아, 타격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운동에 대한 열의를 가지고 grappling이라는 부분은 보강할 수 있어요. 저는 타격과 grappling을 놓고 비교했을 때 grappler가 타격을 갖추기보단 타격가가 grappling 능력을 향상시키는 게 조금 더 수월해요.
음,
종합격투기의 최근 트렌드는 타격을 베이스로 한 선수들이 레슬러들의 레슬링을 방어해내면서 스탠딩에서 강력한 펀치와 테크닉으로 압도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죠.
음, 음,
정찬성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이제 좋은 예들이 요즘의 흐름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저는 송가연 선수가 이 정도의 타격 센스 그리고 운동에 대한 열의가 굉장히 강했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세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두 번째 거에서 좀 더 말씀하셔야 되지 않나요? grappling 측면에서 어떤 걸 보완하고 있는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다 안다고 생각하고 있어.
예, 그죠. 예.
<laughs> 근데
왜냐면 그 당시 때는 욕 많이 먹을 당시 때, 이전 뛸 때는 grappling 경력이 좀 적었죠.
네.
예, 그리고 수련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렇죠. 송가연 선수가 이제 그 싱가포르 이볼브 짐으로 넘어가죠.
아, 유명한 짐이죠.
네, 이볼브 짐에서 프로팀에 합류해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예. 음,
근데 시합에 못 나오고 있을 뿐이지 뭐 계약상 뭐 소송과 관련된 문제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월드 챔피언급의 선수들하고 꾸준히 훈련을 하고 있었고, 지금은 주짓수 같은 경우에 퍼플 벨트를 받았고 작년도에 월드 챔피언십에 나가서 여성 보라띠 부문에서 3위를 했어요.
음, 음, 음. 입상도 했죠.
그러니까 상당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예.
그리고 훈련하는 장면들이 많이 공개되고 있진 않지만 저는 도복을 입고 하는 그 스파링 장면, 뭐 드릴 장면들인데 움직임을 보면 진짜 송가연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 선수가 계약하고 있는 이볼브 짐이 원 챔피언십이라는 아시아에서 이제 제일 잘하고 있는 단체의 대표가 하고 있는 체육관이잖아요.
오, 눈에 띌 정도로 발전했죠. 음,
그래서 이볼브에서 원챔에 가는 경우가 많고, 송가연 선수도 이볼브에 갔을 때 원챔 데뷔를 염두에 두고 스카웃을 한 건데, 만약에 원 챔피언십이라는 그 대회에 지금 송가연이 뛰어들면 어떨까?
네, 그죠. 음, 할만하다. 아, 할만하다.
해보면 원 챔피언십에서 지금 챔피언하고 있는 안젤라리가 있어요.
음, 음.
주짓수 블랙 벨트긴 해요. 근데 보라띠랑 블랙 벨트랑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냐? 실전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특히 MMA에서는.
예.
예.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톰급에서 송가연 선수가 지금 원 챔피언십의 챔피언 혹은 챔피언 도전자로 나섰던 뭐 야마구치 메이라든지 그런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떨어지냐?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세 번째로 바로 넘어가면 영어가 돼요.
네, 세 번째 요소.
예. 송가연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선택했었던 싱가포르행. 사실 국내 격투기에서는 이제 로드FC가 주도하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로드랑 이렇게 되는 바람에 뭐 머무를 수 있는 게 별로 없었고 선택지가 별로 없었고, 송가연 선수가 싱가포르에 가서 더 큰 기회를 찾는 동안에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자기 개인에 대한 PR과 개인에 대한 브랜딩을 꾸준히 하고 있었고 기량도 성장시켰고 가장 중요한 건 언어적인 문제를 많은 부분 해소했어요.
영어 늘었더라고요.
네, 엄청 늘었죠.
인스타그램에 쓰는 글들이 다 영어고 본인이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영어가 정말 뭐 미국에 있는 네이티브나 영국에 있는 네이티브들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그렇죠.
소통만 되면 되죠.
공용어로 쓰고 있는 혹은 여행을 다니면서 의사소통이 충분한,
예. 자신의 의견을 피력은 할 수 있는.
그 정도, 그리고 이 리스닝이 되는 이 정도만 갖춰지면 파급력은 훨씬 커진다.
예.
근데 그 조건을 갖춘 사람이 남자 여자를 통틀어서 몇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별로 없죠.
몇 안 돼요. 네.
어려워요. 격투기 선수, 운동선수들이 영어 능력을 갖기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그 부분을 해소했어요.
네.
그러면 몇 살이냐? 94년생이에요.
네.
공백이 5년인데 26. 그 동안에 갖출 수 있는 뭔가 담금질의 시간이 길었지만 충분했다.
창창하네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로 계약이 종료된 거고 원챔이든 어디든 뛸 수 있는 입장이면 송가연의 파급력은 과거보다 저는 훨씬 더 상회할 거라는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계속 보고 있어요.
원 챔피언십과
왜냐면 한국에 정찬성은 나왔죠. 그리고 함서희도 나왔죠.
음,
근데 또 다른 스타파이터가 이제 아시아에서 기량도 기량이지만 스타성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선수가 나온다는 거는 반가운 일이기 때문에, 다만 송가연 선수의 포스팅만 보고 그 2020년에 진짜로 돌아올 수 있냐?
네.
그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그거는?
송가연 선수가 판결이 나기를 그 로드FC하고 대회사하고 경기를 치르는 계약을 했고, 그리고 매니지먼트사였던 그 당시에 수박 ENM이라는 회사하고 매니지먼트에 대한 계약 두 가지를 병행했는데, 매니지먼트에 대한 계약은 무효가 됐어요.
음, 네.
근데 경기에 출전하기로 한 계약은 무효를 시키지 못했죠. 그래서 로드FC가 승소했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남은 건 송가연 선수가 로드FC의 계약 선수로서 어떤 기간, 특정한 계약 기간 동안 몇 경기를 치러야 된다. 이 계약 조항만 법리적으로 유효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기사화도 돼 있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법은 판결이 송가연 선수가 이렇게 판결이 나서 특정 기간 동안 로드FC하고 좋던 싫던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같이 한솥밥을 먹어야 되고 서로 싫어하는 관계라도 경기는 수행해야 된다는 걸 인지를 해야 되는데 그게 그래야지 법이 결정한 판단에 따르는 거거든요. 근데 계약서만 보고 종료 시점이 만약에 2019년 12월 31일이었어요. 그래서 2020년부터 나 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아도 되는 거구나, 계약은 종료됐구나라고 판단하면 이게 잘못된 판단일 수 있어요. 왜냐면 송가연 선수가 거점을 싱가포르로 옮기면서 로드FC하고 관계를 끊으면서 로드FC의 계약 선수로서 원만하게 원활하게 자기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시간이 홀딩돼요.
네.
송가연 선수가 2020년부터 뛸 수 있다라는 건 조금은 잘못된 해석일 가능성도 있고,
송가연 선수가 자체적으로 약간 오해, 착각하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아니면 다른 가능성 하나는 송가연 선수가 대차게 뛰자, 더는 못 기다린다.
로드 FC에서요?
아니 그냥 다른 데서.
그냥이요?
왜냐면 이거 가능성이에요. 이거 민사잖아요.
네.
근데 합의는 뭘로 봅니까? 금전으로 보통 보죠. 돈이기 때문에 돈으로 만약에 이거 환산시켰어. 그럼 번 돈 가지고 메꿀 수 있잖아요.
흥미롭네요.
네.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급하게 만나고도 싶지만 안타깝게도 저희가 또 다음 주 놓치면 안 되는 것이 있어가지고.
아, 다음 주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2020년 첫 메가 히트 블록버스터 매치업 있죠.
네. <laughs> 네. 예.
네, UFC 246 코너 맥그리거 대. 네.
세론입니다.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 246 대회를 면밀하게 리뷰해보고 메인 카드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볼만한 요소들이 꽤 있거든요.
네. 네.
중요한 포인트들을 한번 잡아서 UFC 246 대회를 기대하시는 저희 무쇼 시청자분들에게 알짜 정보들을 모아 <laughs> 주병진 씨 건데 아무튼 모아 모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이거 유행어 되겠는데, 유행어? 뭐야? 뭐야? <laughs> 네. 요번 한번 100분 토론식으로 한번, 네, 저희도 약간, 네, 대결을 한번 가보는 거 어떻습니까?
아, 맥그리거. 아, 좋아요.
네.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약간 지지하고 싶은 선수를, 예, 일단 겹치나 안 겹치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외쳐주실래요?
하나, 둘, 셋.
맥그리거입니다. 이거의 승리를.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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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얘기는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신명나게 풀어보기로 하고요.
네. 제대로 준비해서 한번 토론을 붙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무쇼 안녕.
네. 네.
<laughs>
<laughs> 시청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무쇼.
Stop. Stop what you're doing and wait. Wait for your thoughts to come around. Don't say the